하나의 세무서가 개청해 납세자의 민원 업무를 처리하기까지 그 뒤에는 수많은 직원들의 땀과 노력이 서려 있는데요. 오늘 엔티에스 스페셜에서는 공정하고 투명한 세무행정은 물론 납세자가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올 수 있는 곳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세무서, 북대전 세무서를 찾아가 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하는 납세 의무.
사회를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만큼.
국민으로서 이제 꼭 성실히 이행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납세 의무 이행을 돕기 위해 납세자들의 가장 가까이에서 세정 서비스를 펼치는 것. 대전시 대덕구 북대전 세무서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북대전 세무서 운영지원과 황소원입니다. 늘어나는 대전 지역의 세정 수요를 해결하고 납세자들에게 신속하고 편리하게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지난해 사월 북대전 세무서가 문을 열었는데요. 공정하고 투명한 세정 집행으로 납세자들의 신뢰도와 만족도까지 높여가고 있는 세무서, 북대전 세무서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대덕구와 유성구 주민들의 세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북대전 세무서가 문을 연 것은 지난해 사월.
대전 서남부권 개발 등으로 대전시 인구와 경제 규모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납세자들에게 보다 신속하고 편리한 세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북대전 세무서를 개청하게 되었습니다.
북대전 세무서가 개청하기 전까지 대전은 대전 세무서와 서대전 세무서 두 곳에서 납세자들의 세정 업무를 지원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그 일대가 지속적으로 개발되면서 납세자들의 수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늘어난 민원 업무, 그에 따른 납세자의 불편도 늘어났습니다.
대전세무서나 서대전 쪽으로 이제 방문하게 되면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까 음, 업무하는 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납세자들에게 보다 신속하고 편리한 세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새롭게 문을 연 북대전 세무서. 이로써 대전 지역에 세 개의 세무서가 확보됐습니다.
대전시 대덕구와 유성구를 관할하고 있으며 납세자 수는 칠만여 명으로 법인 사업자가 만여 명, 개인 사업자가 육만여 명 되겠습니다.
북대전 세무서가 관할하고 있는 대덕구는 경부고속도로 대전 인터체인지가 있는 영호남 교통의 분기점으로 대전산업단지와 대덕산업단지, 대덕연구개발특구가 위치하고 있어 대전 지역 산업발전의 거점이 되는 지역입니다.
유성구는 라듐 온천 휴양지로 관광특구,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거점지구 등 관광 및 과학연구개발의 중심이면서 세종시 인근 지역에 위치해 세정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곳입니다.
북대전 세무서는 이 건물의 일, 이, 삼 층을 임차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 층에는 납세자들이 각종 신청서 접수와 증명서 발급 등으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민원봉사실이 있고, 이 층에는 양도소득세를 비롯해 상속증여세, 종합부동산세 등 재산 관련 국세 신고와 납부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재산세과와 납세자들이 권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납세자 보호 담당관실, 그리고 세무서 각 과의 업무를 지원하고 총괄하는 운영지원과가 있습니다. 또한 삼 층에는 소득세과와 부가가치세과를 통합하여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신고, 근로장려금 신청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개인납세과와 기업이나 개인의 탈세 행위에 대하여 엄정한 세무조사 업무를 수행하는 조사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북대전 세무서는 칠과 십오 팀 모두 백삼십팔 명의 직원들로 구성돼 대덕구와 유성구 납세자들의 국세 관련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가깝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업무를 볼 수 있고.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업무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대전 지하철 일 호선 지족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북대전 세무서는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기간을 비롯하여 납세자가 많이 방문하는 시기에는 협소한 주차장으로 인해 늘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인근 대형마트와 협의하여 육 층과 칠 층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고, 관계기관에도 주차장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대전 세무서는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사랑의 끈 잇기 운동을 비롯해 사랑의 밥퍼 행사에도 동참하며 섬김과 나눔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 북대전 세무서는 납세자를 세정의 주인으로 모시는 섬김 세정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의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을 돕기 위해 사회봉사활동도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개청을 준비하고 납세자들을 위해 달려온 지도 어느덧 십 개월. 공정하고 투명한 세정 집행, 신속하고 편리한 납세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오늘도 열과 성을 다하는 북대전 세무서 직원들.
정확한 세법과 업무 절차를 통하여.
세정의 주인공인 납세자가 불편함이 없도록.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는 북대전 세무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들이 있기에 공정세정, 성실납세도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